괜찮아. 같이 올리자, 세진아. 유찬이 한 번 더. 오케이. 서윤이 같이 up할 준비해, 서윤이.
앞으로. 앞으로 가. 밀고 가도 돼. 은호야, 밀고 가도 돼.
미끄러우니까 같이 가줘야 돼. 유찬이 한 번 더. 서윤아, 조금 올려, 이서윤.
앞으로 나가. 나가, 시우 나가라고, 시우야. 앞으로 나가, 앞으로 나가. 저 밀고 가, 저 밀고 가.
네.
야, 시야, 점프.
세진아, 조금 올리고.
야, 게임이 정상적으로 안 된다, 이거.
아이스링크네, 아이스링크.
어? 우리 파울이야?
민우 들어가고. 아니야, 세진이 기다려.
야, 시우야, 옆에 봐.
민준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시안아. 점프해야 돼, 점프. 잔발 뜨고 점프. 잔발 뜨고 점프. 천천히, 야, 천천히. 권동현, 기다려, 권동현. 킥으로 가, 킥으로.
유찬 내리지 마, 이서윤.
하준이. 하준이. 시우.
유찬아.
야, 자리 바꿔. 김하준, 김시우 자리 바꿔. 동현아, 킥으로 가. 나와서, 나와서 킥으로 가, 나와서.
세진 준비해.
뒤로 물려.
앞에서, 앞에서. 하준아, 바짝 나와줘. 시우, 바짝, 시우, 바짝. 은호.
서윤아, 같이 가야 돼, 이서윤.
야, 은호야, 시우야. 시우야. 가자!
가야 돼요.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바짝 바로 거기서.
김시우 앞에 나가, 빨리!
민준아, 가, 민준아, 들어가.
시안아, 빨리 좁혀. 김시우 앞으로 나가. 앞으로 나가.
앞으로 해.
시안이 기다려, 시안이 나와. 야, 빨리 해라!
왜 자꾸 내려오냐고.
킥, 킥, 킥! 길게, 길게.
시원아 들어가 들어가 시원아 들어가.
하준아 가, 하준아 가라, 하준아 가! 하준아 가라고. 김하준.
내리자, 내리자.
김하준.
김민준 내.
좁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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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혀. 가져가야 돼. 하준아 가져가!
달라고 해야 돼, 이런 거.
하준아 가져가. 사이드로 쳐, 사이드로 쳐야 돼. 빨리. 아, 빨리 가자. 앞에.
앞으로 오자.
하라니까.
서윤이랑 유찬이가 받아줘야 돼.
밀고 와, 밀고 와. 시우 앞으로 가야 돼.
유찬아 싸워줘야 돼.
은호. 태어나. 얘들아. 아, 김시우.
민주.
밀고 와, 빨리. 아, 시우 나가.
에이.
김시우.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밀고 와. 시안이가 던져. 하준이, 시우 빨리 올라와. 은호야 벌리지 마. 은호야 좁혀. 하준이 쪽, 시우 뒤에. 앞으로 길게 가라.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가야 돼. 그래. 시우야 빨리 와. 시우. 시우야. 시우야. 이거 싸워. 동현아 킥으로 가 계속. 이거.
준비해. 민우야 내려야 돼.
하준이 가. 예, 빨리 와. 싸워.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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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시우야 사이드 위에 있어. 위에 있어. 그래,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서윤아, 이서윤.
민호가 민호.
동호야 가운데 보라고. 너 아니야. 쟤 씌울 거야.
앞으로. 유찬아 깊게 가.
켓! 켓! 앞으로!
한 번 더. 세진 올려.
슛.
더.
괜찮아, 괜찮아. 빨리 가져와. 야, 은호야.
시온아.
괜찮아, 빨리 가져와.
시온아.
시온.
박시온. 가자, 유찬. 빨리 가자.
나가, 김시우. 하준아, 나가라, 너.
쫓아갈 준비 이제 속도 줄이고. 그렇지.
김하준 나가. 나가, 김하준.
한 번 더. 서윤이야, 미서윤 up. 가자, 이거.
아니, 앞으로 가, 이은호.
이서윤, 이서윤. 이서윤 가야 돼. 이서윤, 이서윤, 이서윤.
밀고 와, 밀고 와, 밀고 와, 밀고 와, 밀고 와. 여기, 하준, 여기, 하준. 은호 간다.
냅둬, 냅둬. 서윤아, 너무 가지 말라니까. 내려와 있어. 가운데 공이 떨어질 줄. 더 내려가, 이서윤. 이서윤, 더 내려가.
이현우!
달라해.
가자, 가자, 이상아. 밀고 가, 자, 밀고 가, 밀고 가. 밀고 가!
태진.
은호야, 안 할 거야, 이현우!
밀고 와, 앞에! 그래! 아, 이현우!
쌤 멘트, 야, 골키퍼 할 때 멘트 뭐라 하잖아. 이상, 이상. 우리! 네!
이렇게.
이상아, 나가야 돼. 지우 왼쪽 봐. 지우 왼쪽.
잘 들어가.
오호호호.
잠깐만 따라, 김지우.
Good, good, 세진.
유찬아, 굴리는 거 빨리 갈 준비.
시안이 나와봐! 시안이 쪽!
김민준.
유찬 출발해야 돼. 골키퍼 건들면 출발.
지우 들어와!
미끄럽잖아. 이서윤 반대 갈 준비해, 저기.
밀고 와. 아, 이상 나가.
서윤이, 이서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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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서윤.
나가, 나가, 나가. 빨리 밀고 와.
잡아줘, 친구 잡아줘.
시안아 말고, 민수야.
내려와, 내려와.
시원아, 공 밀린다.
은호 발밑. 앞으로.
안으로 들어가라, 이상아. 재호 나와야 돼.
해, 앞에 이상 해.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빨리 가라, 민호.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여기.
여기 뚝!
김민준, 사람!
자, 은호야, 같이. 시우야, 한 발 뒤로.
이서 움직이고 있어. 후반전에 무조건 들어.
제 멘트 와. 야, 제 멘트 보라고.
유찬, 유찬 공간.
뒤로 나와. 여기 이현우 체크 안 해? 이현우!
안 나오게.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은호야, 멘트 같이 가, 좀.
대구볼.
유찬이가 자세 더 낮춰.
이쪽에, 이쪽에, 이쪽에. 상환이 49번 앞에. 아니, 쉬우 가야 돼. 쉬우 일로 와. 쉬우 여기. 공간. 쉬우, 쉬우. 쉬우 붙여. 빨리 싸워, 싸워, 싸워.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앞으로 나가.
오케이, 핸들, 핸들, 핸들.
서윤이 잡아봐. 유찬 민우 줘, 민우 줘, 민우 줘.
쉬우 가, 쉬우 가, 쉬우 가, 쉬우 가, 가.
또 사이.
나와야 돼.
나가면서 받아.
나와야 돼.
가깝다 유찬아.
앞으로 가! 같이 가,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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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호야, 같이 가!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성아나, 여기 사이드로 와.
오케이, go, 시우! 시우!
성아나, 바짝 가라. 세호야, 니거야, 세호, 은호야, 자, 뛰어가.
PK, PK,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일로와, 물 마시자, 빨리 와. 물 마셔. 물 마셔, 물 마셔. 물 마시고.
내려라, 빨리 내려라. 야, 볼을 오늘 몇 번 치냐?
근데 가운데
민준아, 골대로 가. 전서현, 라인 올려.
밀어차 그냥 골대 안으로만.
밀고 와. 빨리 밀고 나가.
백, 백, 백코스. 전서현 반대 더.
앞으로 나가야 돼. 시우 아준.
시우야, 빨라, 나도. 시우야, 가.
앞으로 해야 돼, 세진!
시우!
핸들 불어. 핸들 해줘야 돼요, 선생님.
이은호, 45 나가. 오케이.
오른쪽.
시아나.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사이드로, 사이드로.
전서현 올라가야지. 71번 편하게 못하게. 71번 됐어, 또.
야, 시아나, 이거 발음 해야 돼.
71번 편하게 못하게.
시아니 굴려줘. 시아니 벌려.
가.
밀고 와.
민우랑 유찬이가 가야 돼!
아, 앞. 시아나, 앞으로 해. 앞이야. 시우 나와. 아준이 빨라 와.
미리 상황 시켜라.
그래, 아준이 빨라 와. 김아준.
내려, 뒤에, 전서현 뒤에, 빨리. 백, 백.
에이.
내려, 내려.
잡아줘.
골대 쪽으로 가봐, 강하게.
저 자세 낮춰.
앞에 잡아봐, 멘트를. 야, 40. 머리. 오케이, 빨리 와. 시우, 잡아야 돼. 내려와야 돼, 이은호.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멘트 봐. 앞으로 안 돼, 앞으로 앞에 한 명, 앞에 한 명, 앞에 한 명.
해라.
시우 오른발 보고 줘. 시우 오른발 공간에. 그렇지. 하준아 빨리 가. 빨리 가야 돼. 놔두면 코너킥.
사람 봐라, 사람.
뒤에 채워봐, 뒤에 커버. 앞으로 밀고 가야 돼. 밀고 가, 밀고 가. 하준! 받아봐. 앞에!
가, 가. 유찬 가.
가봐. 은호 가운데 들어가, 은호 가운데 들어가.
또 내라.
은호 가운데. 시간이 와. 시간이 내 거야. 야, 하준, 은호, 하준, 하준. 빨리 올라가, 하준 슈. 여기가 나와. 내려놔봐.
앞에 가, 앞에 가. 유찬 가, 가.
밀어, 밀어, 밀어.
71번 의식해라. 71번 의식해라.
은호 돌아가, 은호 돌아가, 은호. 나오면 안 돼, 나오면 안 돼, 은호. 앞으로 가, 앞으로. 숨 살려도 돼, 숨 살려도 돼. 그래, 숨 살려. 고.
어디 공격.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은호 잘했어, 은호 잘했어. 시안아 좀 더 뒤로 와, 뒤로 세는 거. 앞에 잡자, 앞에. 하준아, 49번 앞에.
전서윤 앞으로 더 뻗어서 기다려.
시안아 반응해야 돼. 세는 거 좀 더 뒤로 와. 해.
오케이, 오케이.
빨리 내려.
김민준 벌려, 벌려.
야,
핸드볼 파울
김민준
손 좀
유찬.
벌려.
만져라. 하준아 오른쪽 나가. 시안아 오른쪽 나가. 유시야 오른쪽. 누가야?
이분한테 차라니까.
앞으로. 김시우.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미리 쳐봐. 미리 쳐야 돼. 밀고 가봐.
뒤에 봐라, 뒤에 봐라.
시안아 뒤로 밀고 가. 은호야 빨리 좁혀. 이은호 빨리 좁혀 그냥.
유찬이 봐라. 유찬 더 들어가. 유찬, 유찬.
나와! 나와 빨리! 하준아 빨리 나와! 처리해라! 왜?
PK, PK.
컷볼 들어갈 준비해라.
너 일로 와봐. 너 내가 시킨 거 기억나?
누가?
수비 먼저, 수비 잘해야 된다.
가자! 유시야! 가자, 밀고 가, 밀고 가!
내려. 전소연 71번. 김민준. 나오면.
상환아, 시우야, 김상아!
들어가.
네가 빨리 올라가라, 밀고 올라갈 때.
보지 마, 민준아.
좁혀, 킥이다. 이윤호, 너 왜 여기 있는 거야? 김시우 거야, 이윤호 좁혀.
오케이.
공격적으로 해, 공격적으로 해야 돼. 빨리 내려와.
서윤아, 머리 앞으로 더 밀어줘야 돼, 팔을.
거기서 하세요, 거기서, 거기서.
길게 가.
그렇지.
가자, 밀고 나가, 밀고 나가야 돼. 싸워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시안아, 빨리 좀 가자. 빨리 나와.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정서연 up, 정서연 up.
현호 가. 얘들아, 나가야 돼. 상환아, 잡아놓고 해도 돼. 세호야, 공격적으로 가. 끊고 밀고 올라가 뛴다. 가자, 가자, 가자.
벌려, 이서연, 이서연 벌려야지. 컷, 잘했어. 괜찮아, 이거. 수비해. 서연아, 이서연, 전서연. 전서연 내려.
시우! 앞으로! 정현 나와. 니가 해. 볼 가져와, 볼! 세호야!
그거 나와야 돼, 시원이가.
볼 가져와, 빨리. 공격적으로 해야 돼. 안 보고 보지 말고. 유시야, 앞으로 한 번에 좀 쉽게 해봐. 알겠어? 붙어도 되니까. 전화하지 말고. 가자, 가자, 가자. 밀고 가, 밀고 가. 캡, 캡, 캡. 빨리 나가.
수비 먼저.
때려 나가, 때려 나가도 돼, 때려 나가도 돼.
이서연, 멘토.
다 올려, 다 올려.
유찬 앞에 가, 앞에 가, 앞에 가.
앞에서 하자, 앞에서 하자.
전서연 미리 내려서 준비해, 미리.
세호야, 앞에서 하자. 앞에서 하자. 세호 거기 스탑. 시안. 세호 뒤에 커버, 빨리 뒤에 세호야. 야, 손을 왜 자꾸 대냐. 아, 진짜. 가자. 세호, 세호. 가, 가, 가. 밀고 가, 밀고 빨리 나가.
민호야 또 해줘야 돼. 전서연 내려, 그냥 쭉 내려, 쭉.
세훈 쳐줘. 시우 봐, 시우.
뒤에 봐.
시우.
정서윤 아니야.
잘했어, 앞에서, 앞에서 하나.
할거 왼쪽으로 해야 돼. 킥으로 하던가.
시안아, 일로 와.
올라가자. 세진아, 올라와. 민혁 사이, 사이.
성환아. 아, 시우야, 시안아, 저 오른쪽 가, 자. 빨리 들어와라. 이현우 뒤에 봐, 43번.
정서윤 붙어. 71번.
밀고 와, 밀고 와, 쉬어 나가, 쉬어 나가. 빨리 밀고 와, 빨리 밀고 와, 빨리 밀고 와.
세진 자리, 세진.
가야 돼, 가야 돼.
와, 선민우!
돈 민호.
빨리 밀고 가자. 야, 성환아, 더 공격적으로 가. 더 나가, 이성아. 올려. 더 돼, 더 돼, 더 돼.
혼자! 가! 푹 치고 가!
더. 바뀌어도 된다.
와, 유찬 good!
가져와.
유찬이 말.
있다. 이제 땅 거의 다 먹었어.
올라가라. 쭉 밀어.
이소연 뒤에 정서윤 바짝, 바짝.
오!
일로 와, 빨리 성환아 나가. 밀고 가, 밀고 가, 밀고 가, 밀고 가, 밀고 가, 밀고 가, 드리블 해, 드리블 해.
방향으로 해라. 민준아, 주고 끝내지 마.
야, 받아, 빨리 받아.
주고 어디든 뛰어, 알겠지?
아니, 여기. 앉아, 그래, 앉아. 밀고 가. 시안아, 좁히라니까, 유시안아. 뽑아, 뽑아. 빨리 안 와, 유시안아, 빨리 안 와.
사이에.
빨리 와, 김한결.
도와줘, 도와줘!
밀고 와, 유시안, 밀고, 유시안 빨리 와.
달릴 준비, 전서현 달릴 준비.
빨리 밀고 와, 빨리 상아 나가.
Good!
시안아, 가운데 좁히라니까, 유시안.
전서현 good!
가운데 좁히라고. 중앙에.
위어스볼!
받아, 받아! 김민종, 받아!
밀고 와, 배로 밀고 와, 빨리 스피드 살려.
시원.
오케이.
괜찮아, 빨리 가. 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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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캡. 빨리 벌려줘. 빨리 벌려, 빨리 벌려.
시원해, 이것도 콜 해야 된다. 시원이 거라고.
밀고 와야 돼, 밀고 와. 밀고 와.
유창 한 번 더. 김민준 up, 김민준 up.
나가, 정한.
아, 이거 up했으면 니 거잖아, 밥.
이거, 니가 해, 니가 해.
아래.
가야 돼, 가야 돼.
공간.
툭.
그렇지, good.
이거 거, 이거 거.
혼자 해, 이런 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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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빨리 밀고 가, 이거 빨리.
괜찮아. 이런 거 도전해야지.
밀고 가.
서인.
아, 한결 어디 가냐? 빨리 잡아라, 김한결.
김민준 너 왜 안 가? 그렇지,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기다리지 마. 아, 루시야. 상환이 나와. 빨리 와.
받아봐, 민준아, 받아봐.
밀고 와야 돼. 이거 돌려줘. 밀고 나가, 밀고 나가. 하면 나가.
전서현 달릴 준비해야 돼. 달릴 준비.
오, 된다고. 한결아, 한결아, 한결아.
주고 갔으면 그냥 두 명을 지키는 건데. 그렇지.
이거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붙여.
뒤에 봐.
전선 뒤에 따라가게 따라가. 시원 준비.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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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볼 가져와, 빨리. 루시안, 너. 가자, 가자, 이거. 앞으로. 같이, 루시안! 루시안, 빨리 올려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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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싸워, 은호야. 싸워. 해, 빨리. 아, 보고 있지. 아니, 그만 좀 너 수비 안 해? 아니, 그만 좀 너 수비 안 해?
일어나.
수비 안 해?
같이 사러 갔어.
저쪽, 하고 와.